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말씀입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어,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어, 여러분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천이십 년 첫 주일에 아, 여러분 어떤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그 기억과 함께 지난 일 년을 돌아봤을 때, 어, 그 계획들이 얼마나 잘 이루어졌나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 쉽게 확신할 수는 없겠지만 지난 이천이십 년의 경우는 음, 어느 정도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아마도 우리를 포함한 전 세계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자신의 인생에서 이제 한 해를 시작하면서 세웠던 계획이, 어, 가장 틀어진 한 해가 아니었을까 예상해 봅니다. 당연히 그 이유는 코로나 팬데믹 때문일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을 시작하면서 새로운 한 해가 이럴 줄은, 어, 아무도 쉽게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은 지난 한 해 우리 삶의 모든 것에 이전에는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방법으로 큰 영향을 미쳤던 것이 사실이죠. 어, 모든 사람에게 이 영향이 있었겠지만 어떤 세대보다 특히 청년들에게 이 코로나 팬데믹은 가장 크고 심각한, 어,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어, 인생이라는 어떤 전체의 어떤 그, 그 인생을 딱 펼쳐놓고 봤을 때, 그 모든 스테이지를 이렇게 펼쳐놓고 생각했을 때 인생에서 가장 계획을 많이 하게 되고 또 구체적인 계획이 실제로 많이 필요한 시기가 바로 청년의 때이죠. 공부를 하면서 또한 졸업을 하면서 다음 진로를 생각하면서, 어, 청년들은 매년 새롭고 구체적인 계획을 하게 되는 그러한 인생의 시기입니다. 이런 점에서 코로나 팬데믹이 인생의 계획을 세워가며 준비하는 우리 청년들에게 아, 매우 큰 영향을 분명히 미쳤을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아, 이, 이런 사실을 생각해 봤을 때 지난 한 해는 정말, 어, 이런 표현이 적절할 것 같은데 당황스러운 한 해였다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당황스러웠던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어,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마음이십니까? 어, 아마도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는 우리 모두는 어쩌면 이런 고백과 함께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특별히 코로나 팬데믹으로 심각한 삶의 영향을 받은, 어, 사람들일수록 이런 고백에 동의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거죠. 바로 아, 인생이 정말 마음대로 되지 않는구나. 인생이 정말 내 뜻대로 되지 않는구나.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잠언 십육 장 십구 절의 본문은 언뜻 보면 이런 음, 방금의 고백, 이런 우리의 생각을 뒷받침할 만한 본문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쉽게 이해하면 이런 뜻으로 느껴지죠. 사람이 아무리 열심히 자기 삶을 위해서 계획을 세워도 결국 그대로 되는 것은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되는 것이다. 이런 의미로 오늘 본문이 이해됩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은 또한 기독교 신앙은 어, 인간이 자신의 삶을 위해서 세우는 계획들을 그냥 무시하는 것일까요? 혹은 그냥 운명은 정해져 있으니까 잔소리하지 말고 그대로 따르라는 뜻일까요? 오늘 본문을 언뜻 이해하면 이 성경과 기독교 신앙이 어, 인간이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피하고 어, 그냥 무기력하게 운명에 따르는 삶을 요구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과연 오늘 본문은 그와 같이 아무 계획 없이 그냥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그러한 소극적인 삶을 강조하는 것일까요? 어, 성경 전체에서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인간의 계획에 대한 설명은 생각보다 자주 나옵니다. 특별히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계획에 대한 설명이 부정적인 평가를 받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정적인 평가를 받는 인간의 계획에 대한 설명들을 잘 이렇게 정리해 보면 공통적으로 하나의 배경을 갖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 없이 더 나아가 하나님과 반대되어 세우는 그러한 자신의 삶의 계획을 가리킬 때가 많다는 것이죠. 이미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하나님은 이 인간의 이 상태를 분명하게 보셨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육 장 오 절입니다. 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대표적으로 한 절을 읽었는데 어, 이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나오는 이 계획이란 단어, 그리고 오늘 본문인 잠언 십육 장 구 절 본문의 계획은 어, 계획이란 단어는 같은 단어입니다. 한글 성경으로는 계획으로 똑같이 번역되었지만 좀 더 정확한 의미는 인간의 마음속에 갖고 있는 생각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것은 대표적으로 이 창세기 육 장 오 절을 비롯한 이 성경 곳곳에서 부정적인 평가를 받는 이 인간의 계획, 즉 인간이 마음에 갖고 있는 생각은 대부분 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않은 혹은 정의롭거나 깨끗하지 않은 생각들을 가리킨다는 것이죠.
그런데 결정적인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인간은 가만 내버려 두면 원래 태어날 때부터 이런 생각의 흐름, 즉 올바르지 않고 정의롭거나 깨끗하지 않은 생각들을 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선포입니다. 어, 물론 성경은 인간이 그 생각하는 모든 것이 다 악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죠. 어, 이제 좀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해보면 이런 것입니다. 인간이 생각하는 그 수많은 생각들이 흘러가는 흐름, 그것이 결국에는 하나님과 관계없이 혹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뜻입니다. 어, 이런 비유가 적절할 것 같은데, 마치 시내를 따라서 물이 흘러갑니다. 그런데 그 속에 깨끗한 물과 더러운 물이 섞여서 어떤 하나의 방향으로 흘러가는 모습과 비슷하다는 것이죠. 문제는 그 인간의 생각이란 이 시냇물의 끝에는 어, 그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그 끝에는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곳이라는 것이 성경의 선포입니다. 본문은 바로 이와 같은 인간이 갖고 있는 생각의 자연스러운 흐름에 대해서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바로 이 사실은 굉장히 듣기 싫고 불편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리고 그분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을 자신이 주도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고 또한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인간의 근본적인 죄의 본질입니다. 이 사실을 증명하는 가장 빠른 길은 여러분 다른 누구를 볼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자신의 생각을 깊이 있게 냉철하게 돌아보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때를 기억해 볼까요? 혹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어, 죄의 영향 가운데 심각하게 흔들릴 때, 그때 여러분 우리의 생각은 어땠는지를 한번 어, 돌아봅시다. 참 신기하면서도 두려운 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생각의 흐름이 내버려두면 정말 자연스럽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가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라는 것이죠. 절대 아무도 알 수 없는 우리 마음의 그 수많은 생각들을 잘 살펴보십시오. 어느 누구도 나의 마음을 정말 정확하게 알 수는 없겠지만, 만약 우리 마음을 그대로 비춰주고 보여주는 카메라가 있고 그 카메라의 영상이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난다면, 우리 마음의 마음이 우리 마음의 생각들이 영상을 보듯이 드러난다면 우리는 아마 얼굴을 들 수 없는 부끄러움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음란한 생각과 계산적인 마음, 다른 사람을 향한 미움과 저주, 성공하고 일이 잘 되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시기와 질투, 자기가 잘못한 것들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고 늘 다른 사람에 대해서 탓하며 원망하게 되는 우리의 마음. 여러분, 이런 마음들이 우리 기본적인 마음의 상태가 아닌가요? 자, 문제는, 중요한 것은 이런 마음의 상태로 우리가 계획하거나 어떤 생각하고 결정하는 것들이 과연 아름다울 수 있을까요? 더 심각한 문제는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또한 우리가 죄의 영향을 받을 때 결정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리도록 절대 허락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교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겸손하게 의존하지 않고 그분께 순종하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결정하려는 그런 마음의 상태. 이 마음을 따라 살아, 살아갈 때 우리가 생각하고 결정하는 모든 행동이 결국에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점점 멀어지는 길을 걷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사랑하는 여러분, 어, 지난 한 해 동안 우리의 이 마음을 돌아봤을 때 우리 마음속의 생각들을 냉철하게 정말 정직하게 분석, 분석했을 때 과연 우리는 우리 삶을 위한 계획들을 세워가는 동안 하나님과 함께 그 마음과 생각의 계획을 진행했습니까? 또한 우리가 생각하고 결정한 모든 것이 이 하나님의 다스림과 뜻 가운데 있는지 겸손하게 그분께 의지하면서 말씀으로 돌아보는 가운데 그런 그렇게 걸어온 우리 한 해의 길이 되었습니까? 그랬다면 참 감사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혹시 그렇지 못했다면 여러분, 우리가 지난 한 해 동안 걸어온 길, 무엇보다 우리가 붙들고 온 우리의 모든 계획은 어, 어쩌면 결국 허망하고 완전하지 못한, 심하면 하나님과 관계없는 것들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한번 기억해 봐야 하는 것이죠. 어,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바로 이 생각의 흐름, 완전하지 못한 생각의 흐름, 그리고 그 생각을 바탕으로 세워진 인간의 사실은 별 볼 일 없는 계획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연약함에 대한 지적에서 멈추지 않는다는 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사실 진짜 은혜입니다. 그 은혜의 본질은 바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넘어서 우리의 삶을 놀라운 방식으로, 창조적인 방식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잠언이란 책은 인간의 삶의 현장을 아주 생생하게 드러내는 본문입니다. 잠언을 실제로 통독하고 묵상하다 보면 어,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삶에서 매우 구체적으로 따를 수 있고 적용할 수 있는 수많은 지혜로운 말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잠언의 본문을 읽을 때 절대 놓치지 않아야 할 가장 중요한 무게중심이 있다는 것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이 무게중심을 놓치면 사실 잠언은 이 고대의 유명한 지혜의 말들이나 심지어 다른 종교의 가르침과도 비교해서 별 다를 것이 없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잠언에서 정말 중요한 이 무게중심, 이 잠언을 어떤 다른 고대의 지혜의 말들이나 다른 종교의 가르침과 비교해서 어, 특별하게 하는 그 무게중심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드러나 있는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잠언을 잘 살, 살펴보고 읽다 보면 마치 아름다운 노래의 코러스처럼 이 잠언 전체를 아우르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여호와를 두려움 가운데 사랑하는 것이 모든 지혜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에 이미 이 목소리가 시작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여러분, 이렇게 처음 잠언의 첫 장에서 울리게 된 이 메아리가 잠언 곳곳에서, 뭐 모든 본문에서, 이렇게 곳곳의 본문에서 마치 거대한 합창처럼 계속해서 울려 퍼집니다. 이런 합창과 같은 메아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을 경험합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들의 그 수많은 구체적인 삶의 문제들을 풀어갈 수 있는 그 출발점이 어디인지를 이 메아리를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살아계셔서 온 세상 만물을 그분의 선하신 뜻을 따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출발점이죠. 우리의 모든 삶의 고난과 문제와 갈등과 좌절과 어려움을 마주하며, 또한 우리 삶의 그 복잡하고 헷갈리고 두렵고 힘든 삶의 선택들을 마주하며 우리는 결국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들고 그분을 의지할 때 그때 참된 평화와 소망이 있다는 것이 이 잠언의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 이르러서 그 살아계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는, 탁월하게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이 놀랍게도 그렇게 늘 악한 것을 생각하고 참 연약하고 부족한 그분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목해서 보시고 그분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탁월한 방법으로 이끄신다는 것이죠.
이 변함없는 진리를 믿음으로 마음에 새기는 그 사람이 진정한 지혜자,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이 바로 이 잠언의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바로 이 진짜 지혜로운 삶의 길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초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주도권을 갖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을 자유로 착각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의 능력을 따라서 자신의 힘과 능력, 노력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는 그러한 인생만큼 피곤하고 어, 외로운 삶은 없을 것입니다. 한 시간 뒤의 일도 내다볼 수 없는 그 연약한 인간이 자신의 삶을 탁월하게 계획하고 바꿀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한편으로는 참 애처로운 삶의 노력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한 가지 오해가 없으셔야 되는데 이 말이 이 성실하게 자신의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 의미 없다 이런 의미가 아니죠. 이런 말이 아니죠. 우리는 당연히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더욱더 누구보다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인생의 계획도 반드시 해야 합니다. 필요합니다. 그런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의 핵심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한 철저하고 겸손한 신뢰와 믿음을 따라서 이루어질 때 그때 여러분 우리의 노력과 인생이 진짜 의미와 자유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에게 기쁜 소식은 우리의 그 험하고 어려운 이 인생의 길을 바라보시면서 주목하시고 생생하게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만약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은혜가 주어졌다면 여러분 이 가능성이 우리에게 열렸다는 것이 복음의 또 하나의 은혜이죠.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 삶을 실제로 가만히 돌아보면 거부할 수 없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의 그 풍성한 손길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주일을 지나면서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이 하나님의 손길을 마주하고 주목해야 합니다. 사실 이천이십 년을 여러분 우리가 함께 추억할 때, 돌아볼 때 모든 것이 엉망이 된 것 같습니다. 다 엉망이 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면 그 엉망이 된 것 같은 세상 가운데 여전히 일하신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먼저 우리 각자의 삶에 그 은혜의 손길이 있었죠. 그걸 돌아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계획과 시간표에 따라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인도하셨습니다. 한 해 동안. 쉼이 필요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쉼을 주셨습니다. 새로운 길을 여시고자 하실 때 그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때론 원하던 길이 막혔을 수도 있지만 여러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막힌 길이 우리 인생의 끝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죠. 그 막힌 길을 넘어서 하나님은 그분의 때에 새로운 길을 여실 것입니다. 우리 개인의 삶만 그럴까요? 여러분, 온 세상을 돌아봐도 어, 우리는 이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하나님의 손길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계획에 따라 그 고통당하고 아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살리시고 회복하셨죠. 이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는 이 창조의 원리를 따라서 이 코로나 팬데믹 상황 가운데도 여러분 변함없이 변함없이 계절은, 계절은 흐르고 자연은 숨을 쉬었습니다. 그 안타까운 것은 이런 건데, 많은 사람이 이 코로나 팬데믹의 책임을 어, 때로는 하나님께 돌리려는 죄성도 어, 순간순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러한 어, 어려운 일, 일이 온 세계 가운데 일어났습니까? 라고 질문하기도 하죠. 여러분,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코로나 팬데믹 역시 하나님을 등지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려던 인간들의 죄의 결과 아닙니까? 우리 정직해져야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 죄의 결과가 가져온 이 고통, 이 수많은 고통이 가득한 이 시대 가운데 그분의 선하신 뜻을 따라 구원과 회복의 일들을 계속 해오셨고 지금도 하고 계시죠. 우리는 백신과 치료제가 우리를 구원할 것처럼 생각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시고 치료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점에서 진짜 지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손길을 확인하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과 삶의 모든 계획 가운데 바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진짜 소망입니다. 그 소망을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약속하는 것이고, 그 소망을 믿음으로 붙잡을 때 여러분, 우리에게 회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을 준비하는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떻습니까?
물론 음, 우리의 생각과 계획대로 되지 않은 삶의 모습 때문에 실망하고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우리의 짧은 인생을 넘어 온 세상 만물과 시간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기회가 바로 오늘 예배가 되길 소원합니다. 그때 우리는 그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과 느낌과 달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탁월하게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그렇게 이끄실 것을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이 가슴 벅찬 은혜의 부르심 앞에 감사와 기쁨으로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고 기대와 소망으로 이천이십일 년을 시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기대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참 어려운 한 해를 지났습니다. 이 어려운 한 해를 지나면서 때론 좌절하고 실망하고 낭망하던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이 어려운 삶의 환경 가운데 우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과 온 세상을 탁월한 방법으로 다스리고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손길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드리며 나아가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끄신다는 그 확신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을 아름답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